한번 읽어봐요. 뭐라고? 다 따버리면 끝표에 뭐라고? 안식의 집, 안식의 집이 도대체 어떤 것이냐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에? 하나님이 잃어버린 그 안식의 집을 잃어버렸다 그야. 에? 그러니까 우리 타락한 인류들은 우리의, 우리의 이상가정이라는 하나님의 안식의 집을 찾는 것이다. 다 설명해주고 다 답해줬다고. 알겠어요? 그래, 안식의 집, 하나님의 안식의 집 전부 다 제공할 수 있어요? 알겠어요? 몇 단계 여기서? 일. 일. 개인적 안식지. 그 다음에 이, 뭐야? 부부적 안식이지. 부부적, 부부, 그 다음엔 가정. 아들, 딸 하와에다 가정 안식지. 요거 중심사고 요것이 가정이 됐으니 여기에 필요한 것이 C죠. 사는 시적 안식지. 그 다음에 오는, 그 다음에 시적은 국가 안식지. 국가 안식지. 그 다음에 육은 세계 안식지. 그 육은 칠. 칠, 천주. 그 다음 팔, 하나님, 하나님의 안식지. 안식의 집은 몇 단계예요? 응? 이것은 우리 지금까지 이거 종족적 메시아가 할 수 있는 백육십 가정에서부터 백팔십오 가정, 팔십 가정에서 오 가정이야. 이 안식의 집은 무엇이 중심이 돼서 형성되느냐? 에? 참사랑하고, 물론 참부모하고, 참자녀, 가정을 중심삼고 있습니다. 가정. 가정이 중심이야. 가정된 걸 중심 삼아가지고 일적이 돼야 돼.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가정 중심 삼은 일적, 종족적 메시아 돼. 가정은 뭐냐면 가정적 메시아, 종족적 메시아, 국가로 형성된 국가적 메시아, 세계적 메시아. 세계적 메시아가 누구냐면 만왕왕이야. 그래서 지상 천국이 형성돼.
안식이 개인에서부터 전 세계 어딘지 하늘나라 끝까지 어디든지 하나님이 가다 쉬고 쉬게 되면 전부 다 머무는 것이 가정일 때는, 응? 가정일 때는 거기에 전부 다 개인과 부부와 그 아들, 딸 전체가 하나님을 모시고 좋아하는 거야. 알았어? 천년 말년 살고 집이 아무리 초과한 초로한 초가산간을 지어도 천년 말년 참부모님 뭐 살고 싶다. 우리 한민족의 동료의 이상과 딱 들이맞아. 자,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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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 달 이태대기 어둠 저기 저기 저 달속에 개수나무 박혀서리 금도 피고 지도 새고 오곡도 피고 다듬어서 양건강 집을 지어 참부모님 모셔가 천년 말년 살고지요. 천년 말년 뭐야 말년 살 말년 살. 자, 그러면 이것이 어디든지 만사로 통할 수 있는 것은 참사랑밖에 없다. 돌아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어, 형제로 갈 수 있고 어디 가더라도 전부 다 환영하는 거예요. 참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왜 이 땅 위에 안식처를 못 갔냐 하면 쉴 수 있는 집이 없다는 거예요. 집, 집. 하나님이 안식의 집이 없다고요. 그래서 타락하게 되면 다 갈라졌어요. 몸 마음이 갈라지고 부부가 갈라지고 어머니와 아들, 딸이 갈라지고 종족이 갈라지고 국가가 갈라지고 전부 다 세계가 갈라지고 하늘 땅이 갈라지고 하나님과 사탄이 갈라져 있다. 이것을 어떻게 통일하는 문제가 문제야. 어디서부터 손을 대냐 하면 근본 처음부터 가정에서부터 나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세계 평화가 아무리 미, 미국과 저 소련이 저 뭐 민주세계 공산세계 싸우던 그 평화의 기준이 됐다고 하나 됐다고 해서 여러분의 몸 마음이 통일될 것 같아?
여러분 부부의 싸움 갈라진 거 통일될 것 같아? 나라가 길러 통일. 재정했다가 세계 무대에 있어서의 장자권, 차자권, 가인아벨권 해제. 그것이 모든 치리 병고칠 뿌리와는 하등 관계없어. 그러니 평화 통일의 기준은 나에서부터 에덴 동산에 우리 조상이 실수한 그 터전 이상으로 돌아가기는 없다는 거야. 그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통일교의 원리야. 알겠나? 에? 이게 참사랑이 필요해. 참사랑이 뭐냐 이거야. 참사랑이 뭐냐고? 하나님에서 제일 기가 막힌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잊을 수 없는 일을 잊어버려야 돼요. 아담 해와 타락하게 될 때 그 간부 사탄이 돼가지고 자기 사랑하는 저 아내를 뺏어 아들 딸 다 멸망시켜 그 가정과 세계 전부 파탄시킨 이 사실을 어떻게 잊어? 잊을 수 없는 것을 잊어야 할 하나님의 신세를 아는 사람이 누구 있었느냐. 아담을 타락하지 않았으면 해와를 지는 건 문제없어. 아담까지 꺾어버렸기 때문에 근본이 없어서 어쩔 수 없는 거야. 다시 한을 품고 다시 찾아오야 된다는 거야. 그래, 재창조. 구원섭리 역사는 복귀 역사, 복귀 역사는 탐관 원리를 통해서 재창조 과정을 다시 거치지 않으면 완성해서는 영원히 에, 이룰 수 없다 하는 그런 기준을 중상의 역사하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지. 그러니까 대할 수 없는 말, 잊어버릴 수 없는 이 사탄의 아들, 딸을 전부 다 강요해야 돼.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을, 저, 잊을 수 없는 것을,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 어, 잊어야 할 것을 잊을 수 없는 자리에 선 하나님의 괴로움이 얼마나 크더냐. 그 잊을 수 없는, 잊어버릴 수 없는, 잊을 수, 어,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자를 잊을 수 없는 자리에 세워놓고 그것을 위해서 얼마나 투입했나. 투입하고 잊어버리고. 투입할 수 없는 것을 투입했고, 투입해놓고 뭐라 지느냐, 사랑의 대상을 사랑하고 있어요. 사랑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사랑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고독한 신세를 누가 알았던가. 거기에 눈물의 골짜기는 전부 다 바닷물이 아무리 많다 해도 그 골짜기를 메울 수 있는 그런 아직까지 골짜기에 남을 수 있는 역사성. 에? 높다면 한없이 높은 곳, 깊다면 한없이 깊을 수 있는 사연들을 남겨서 메울 수 없고 올라갈 수 없는 한을 남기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평지의 평화의 마음까지 쫓아가긴 이런 안팎의 순환의 길을 갔던 우리의 참 아버지 하늘 부모와 참 부모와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알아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이 모든 것을 메울 수 있는 것은 참사랑이 가는 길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알겠어?
알겠어? 잊을 수 있는 것을 잊을 수 없는 것을 잊, 잊어야 되고, 투입할 수 없는 것을 투입해야 되고, 사랑할 수 없는 길을 사랑하는 그런 길을 가야 돼. 첫 번 죽고 두 번 죽고 세 번 죽어서라도 부활해가지고 가야 되겠다는 역사야. 구약시대에 실패했고 신약시대에 실패했고 성약시대에 실패했어. 선생님이 일대 사십 년 광야노정이라는 이건 비통한 것이야. 아담 가정의 일대 그 실패가 문제야. 이수, 국가적 기준에서 성사해가지고 만국을 통치, 통치하, 통치한 이상의 슬픔의 자리에 천하를 해방할 수 있는 지상 천상 천국을 개문할 수 있는 그런 승리적 패권의 순간을 전부 다 사탄을 추방해가지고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 무의 세계에 대들어선 하나님이 저랬던 사람을 누가 아느냐. 그 길을 개척하기 위해 한도 많아라, 슬픔도 많아라, 고통도 많아라, 눈물도 많아라, 고역도 많아라. 그런 한숨의 고개를 참 오십 년 역사를 지내가지고 세계 가정이 가정을 중심 삼고 만국 해방의 문을 열어가지고 만국 만민을 전부 다 한 길로 몰아낼 수 있는 애굽 고역을 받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전부 다 이스라엘 나라 건국 세계를 해서 출동할 수 있는 그때와 마찬가지로 가정이 사탄 앞에 영혼의 몸이 돼가지고 감옥에 매이는 가정 전부 다 문을 열어가지고 이상적 천국의 일적이 돼가지고 해방천국을 그날에 옮길 수 있는 이 일을 선포받는 그런 순간에 우리들이 동참했던 놀라운 감사의 영광을 무엇으로 찬양할지어다 하는 것을 이상한다는 거예요. 그런 순간이 오늘 천지부모 천주 안, 안, 안식권. 왜 안식권이야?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저 광물의 원석까지도 탄식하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 돼서 대상적 이 분시중 분자 중심 삼고 양이언 음이언으로서 이 활동할 수 있는 천원의 일을 받아가지고 창조된 것인데, 이거 뭐 때문에 사랑을 중심 삼고 그러면 되는데 참사랑을 잃어버리는 게 흑암, 흑암세가 되어서 깜깜한 어둠새가 되었어. 자, 오늘 무슨 날, 무슨 날? 천지 부모는 하나님은 내적인 부모요, 외적인 부모는 참부모요. 이거 하나 돼야 돼. 그것이 뭐 중심 삼고 하나 참사랑 중심, 참사랑이 어디서? 그 아들, 딸, 하나님의 아들, 딸 나누는 그 본판에서 생식이야. 이것이 제일 천대받았어. 천지를 지어왔던 제일 싼 것을 추구했지만 복귀적 천하에서는 이것이 사랑의 본궁이요, 생명의 본궁이요, 혈통의 본궁이요, 양심의 본궁이요. 이것이 없이는 나라도 양생이라고 이상세계의 발전적 기원도 없어진다는 사실을 몰랐어. 깨끗이 이론적으로 안팎으로 다 알았기 때문에 우린 천하통일 행각의 노정에 실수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이런 아멘. 아멘. 뒤로도 아멘. 아멘. 오른쪽으로 아멘. 아멘. 빙 돌아서 한 주변 아멘. 아멘. 우리의 이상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의 집. 우리의 이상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의 집. 자, 나중에 크게 우리의 이상가정은 하나님의 안식의 집.